가장 많이 마시는 차 top six. 육. 흑차. 주로 대엽종 찻잎을 이용한 미생물 발효차이며 운남의 보이차가 유명합니다. 과거에는 곤명차창, 맹해차창, 하관차창 등 국영차창에서 만들었습니다. 오. 백차. 천연의 햇빛으로 말린 차로 복건, 운남 등에서 주로 생산되며 백호운침, 백모단, 수미 등이 대표적입니다. 사. 화차. 녹차의 꽃향기를 가미한 차로 특히 북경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자스민차, 장미꽃차, 백난화차 등이 대표적입니다. 삼. 우롱차. 중간 산화발효를 거친 청차이며 광동, 대만, 복건성 무이산에서 생산됩니다. 봉황수선, 문산포종, 철관음, 대홍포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 홍차. 산화발효 과정을 거쳐 만들어지며 엽저가 붉은색을 띱니다. 기홍, 전홍, 선홍, 천홍 등이 유명합니다. 일. 녹차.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차로 중국 전역에서 생산되며 대표적인 녹차로는 병나춘, 모봉, 과편 등이 있습니다.